37쪽 대단원 17번 문제입니다. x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이래요. px가. P1은 1이고 P2는 2고 P3은 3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, 그러면 P4는 4가 되겠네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냥 1을 넣었을 때 1이 나오고 2를 넣었을 때 2가 나오고 3을 넣었을 때 3이 나왔다는 사실이지 4가 나왔을 때 4라는 말은 없으면 모르는 거예요. 이렇게 보고 이 표현을 가지고 조금 생각을 해봅시다. 이 식이 말하고자 하는 게 무엇일까요? 그치, 이걸 다시 생각을 해보면, 자, P1 빼기 1은 0 이렇게 되죠. 그리고 P2 빼기 2도 0, 그 다음 P3 빼기 3은 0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 말은 또 이 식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1, 2, 3이라는 값 자체가 어떤 값이에요? 즉 px 빼기 x는 0을 만족하는 x 값이에요. 그쵸? 그 말은 다시 얘기하면 px 빼기 x는 x 빼기 1을 인수로 가지고 x 빼기 2를 인수로 가지고 x 빼기 3 이렇게 형태가 생겨요. 이렇게 써야 되는데 우리 x 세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x 세제곱, 여기가 세제곱인데 어차피 빼기 x를 해도 세제곱은 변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a를 지우고 이거라고 할 수 있겠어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다시 우리는 뭘 물어보고 있어요? Px를 x 빼기 5로 나누었을 때에 나머지를 물어보고 있거든요. 그 말은 뭐 물어보는 거죠? 나머지를 물어보는 거니까, 그쵸? P5 값이 얼마니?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. 그럼 여기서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? Px 대신에 5 대입해요. 빼기 5는 5 빼기 1, 5 빼기 2, 5 빼기 3이 돼서 얘는 4 곱하기 3 곱하기 2 이렇게 되죠. 아, 그러면 P5는 4, 3, 2 곱한 거에 더하기 5가 되니까 29가 되겠네요. 답은 29겠네요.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.